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레위 사람은 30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3만 8천 명인데, 그중에 2만 4천 명은 여호와의 성전에 일을 보살피는 자요. 6천 명은 관원과 재판관이요, 4천 명은 문지기요, 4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다윗이 레위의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에 따라 각 판으로 나누었더라. 게르손 자손은 라단과 시무이라. 라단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히엘과 또 세담과 요엘 세사람이요 시무이의 아들들은 슬로밋과 하시엘과 하란 세 사람이니 이는 라단의 우두머리들이며 또 시무이의 아들들은 야학과 신하와 여우스와 부리아이니 이네 사람도 시므이의 아들이라 그 우두머리는 야하시오 그 다음은 시사며 여우수와 부리아는 아들이 많지 아니하므로 그들과 한 조상의 가문으로 계수되었더라 그 아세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알과 헤브론과 우시엘 네 사람이라 아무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우 앞에 분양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레위 지파 중에 기록되었으니 모세의 아들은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 게르솜의 아들 중에 스부엘이 우두머리가 되었고 엘리에셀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르하비아라. 엘리에셀에게 이외에는 다른 아들이 없고 르하비아의 아들들은 힘이 많았으며 이사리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슬로미시오. 헤브론의 아들들은 오두머리 여리야와 둘째 아마리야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무함이며, 우시엘의 아들들은 오두머리 미가와 그 다음 이시야더라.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오, 마흘리의 아들들은 엘루아살과 기스라. 엘루아살이 아들이 없이 죽고 딸만 있더니 그의 형제 기스의 아들이 그에게 장가들었으며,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레못세 사람이더라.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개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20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라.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서 쓰는 모든 기구를 맬 필요가 없다. 한지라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자손이 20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재물, 곧 무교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맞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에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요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또 회막의 직무와 성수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드는 것이더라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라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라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라살의 자손 중에 우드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라살 자손의 우드머리가 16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여덟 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으니라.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렛과 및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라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리비요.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수오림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야민이요. 일곱째는 학고스요. 여덟째는 아비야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다냐요 열한째는 엘리아시비요 열두째는 약인이요. 열셋째는 후빠요. 열넷째는 예세부합이요. 열다섯째는 비엘가요. 열여섯째는 인메리요. 열일곱째는 해실이요 열여덟째는 합비세스요 열아홉째는 부다히아요. 스0째는 여헤스게리요. 스물한째는 약인이요. 스물째는 가무리요. 스물째는 들라야요. 스물넷째는 마시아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의 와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므람의 아들들 중에는 수바엘이요, 수바엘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야며 르하비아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 이시야요, 이사엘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모시요, 슬로모세의 아들들 중에는 야하시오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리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무함이요. 오시엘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사밀이요. 미가의 아우는 이시아라. 이시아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랴이며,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요. 야하시아의 아들들은 분호이니, 무라리의 자손 야하시아에게서 난 자는 분호와 소함과 삭굴과 이불이요. 마흘리의 아들 중에는 엘르아살이니, 엘르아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라무엘이요. 무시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리모시니. 이는 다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다윗왕과 사독과 아히멜렛과 제사장과 레위우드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자손처럼 제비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해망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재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사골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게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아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무이와, 하사비야와마띠디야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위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와께 호 감사하며, 찬양하며, 해만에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붓기야와, 마따냐와 우시엘과, 스부엘과 여리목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기딸디와, 로맘디에셀과, 요스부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옷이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 지휘 아래 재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288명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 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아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12명이요. 셋째는 사꾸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넷째는 이스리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다섯째는 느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섯째는 붓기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일곱째는 여사렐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덟째는 여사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아홉째는 마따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째는 시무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1째는 아사렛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2째는 하사비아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3째는 수바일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4째는 마디디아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5째는 열에모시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6째는 하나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7째는 유스부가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8째는 하나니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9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0째는 엘리아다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물한째는 호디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스물 두째는 기딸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스물 셋째는 마하시오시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스물 넷째는 로맘디에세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었더라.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사베 가문 중 고래 아들 무셀레니아라. 무셀리미아의 아들들은 마다들 스가랴와 둘째 여디아일과, 셋째 스바랴와 넷째 야드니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 여호에네이며, 오베데돔의 아들들은 마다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박과, 셋째 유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이사갈과, 여덟째 부울레데이 이는 하나님이 오베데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일과 오백과 엘사바시며 엘사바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게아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 오베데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베데돔에게서 난 자가 62명이며 또 무셀레미아의 아들과 형제 18명은 능력이 있는 자라. 무라리 자손 중 호사에게도 아들들이 있으니 그의 장자는 시무리라. 시무리는 본래 마다들이 아니나 그의 아버지가 장자로 삼았고 둘째는 힐기야요 셋째는 드발리아요 넷째는 스가리아이니 호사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13명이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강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셀레미아는 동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 스가리아는 명철한 모사라. 모사를 위하여 제비 뽑으니 북쪽을 뽑았고 오베대돔은 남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들은 곡간에 뽑혔으며 숫빔과 호사는 서쪽을 뽑아 큰 길로 통한 살레겐 문 곁에 있어 서로 대하여 파수하였으니 동쪽 문에 레위 사람이 여섯이요 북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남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곳간에는 둘씩이며 서쪽 들에 있는 큰 길에 네 사람 그리고 뜰에 두 사람이라 고라와 무라리 자손의 문지기의 직책은 이러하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게 속한 게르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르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가문의 우두머리는여히 엘리라. 여히 엘리의 아들들은 스담과 그이 아우 요엘이니, 여호와의 성전 고간을 맡았고, 아무람 자손과 이스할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오시엘 자손 중에 모세 아들 게르손의 자손 스부엘은 고간을 맡았고, 그의 형제 곧 엘리의 세력에서 난 자는 그의 아들 르하비아와 그의 아들 여사야와, 그의 아들 요람과, 그의 아들 시그리와, 그의 아들 슬로못이라. 이 슬로못과 그의 형제는 성물의 모든 곳간을 맡았으니, 곧 다윗왕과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지휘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라. 그들이 싸울 때에 노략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호와의 성전을 개수한 일과, 선견자 사무엘과 기스의 아들 사울과 내리아들 아브넬과 스루야의 아들 유압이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드린 성물은 다슬로목과 그의 형제의 지휘를 받았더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 하사비아와 그의 동족 용사 1,700명은 요단 서쪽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여호와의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으며, 헤브론 자손 중에서는 여리아가 그의 족보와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우두머리가 되었더라. 다윗이 왕이에 은지 40년에, 길르앗 야셀에서 그들 중에 구하여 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의 형제 중 2,700명이 다 용사요, 가문의 우두머리라. 다윗왕이 그들로 루벤과 갓과 문하세 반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